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Smart Phonics 제팔 과 Short Vowel U에 대해서 배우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는 칠십육 페이지를 할 차례고요. Listen, match and circle. 자, 우리 지난번에도 했던 같은 유형의 문제인데 듣고서 단어 하나를 얘기를 해주면 그걸 연결을 잘 해주고 그런 다음에 만든 걸 찾아서 동그라미를 해주면 돼요. 자, 친구들 배웠던 단어들 다 쭉 나와 있는데 한번 먼저 읽어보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. Bun, mud, cut, gun, bud, run, nut, sun, bun, cut, sun, mud. 자, 반복되는 것들도 몇 개 있죠. 그래서 친구들이 잘 듣고 맞는 걸 찾아서 연결 동그라미 하는 거. 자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Track thirty-five, Unit eight, page seventy-six. Listen, match, and circle. Number one. Mud, mud.
자, 이렇게 두 번 읽어주는데 단어를 m, od, mud 이렇게 읽지 않는다고 했죠. Mud 바로 얘기했어요. Mud 맞는 거 연결 그리고 찾아주면 되죠. 자, m, mud 이렇게 연결하고 mud 동그라미 해주면 되겠죠. 자, 두 번째
Number two. Gun, gun.
gun, gun 이라고 했죠. 그래서 gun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고 gun 찾아주면 됩니다. 자, 우리 육 번까지 친구들이 한번 해보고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연결하고서 읽어주면 되겠죠. 그리고 연결한 거 외에도 한번 친구들이 읽어보면 좋겠죠. Mud, bun, gun, cut 이렇게 쭉 다 읽어주세요. 자, 이제는 칠십칠 페이지. Look, circle and write. 자, 그림을 보고 그림에 나와 있는 단어 먼저 한번 읽어주면 도움이 될 거예요. 자, 먼저 sun, sun. 그리고 강아지 두 마리가 있죠. Pup, pups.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? 햄도 있고요. 그리고 얘네가 햄을 향해서 뭐 하고 있나요? 지금 얘네는 지금 그림이니까 막 움직이는 것 같지 않지만 생각해 보세요. 강아지가 이렇게 두 마리가 놀고 있었는데 저쪽에 맛있는 먹을 게 있다. 그럼 강아지를 어떻게 할까요? 달려가겠죠. 그래서 run.
그 다음에 bun, 얘는 pen, 우리 배웠던 A 모음 배울 때 배웠던 pen. 그리고 아이 두 명 keys. 그리고 무엇인가를 잘라요. 어, 근데 보니까 매트 같아요. 매트를 cut, 자르고 있죠. 그리고 얘는 뭔지 알 것 같아요, 친구들? 네, 흙이죠. Mud. 흙 안에 뭐가 있어요? Gun. 맞아요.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먼저 보고 어, 가끔은 우리가 배웠던 그림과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한번 보고서 이게 뭔지 한번 찾아본 다음에 풀어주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읽어볼게요. The 음, is in the sky. 요건 굉장히 쉽죠. Sun 찾아주면 돼요. 그래서 sun 동그라미 하고 여기다가 써주면 되겠습니다. The sun is in the sky. 자, 두 번째. The pups run to the ham. The pups run to the ham. 이렇게. 자, 그러면 삼 번, 사 번, 오 번은 친구들이 넣고 읽어주면 돼요. 다른 것도 sight words가 어려운 게 없고 다 the, is, in 이 정도만 있으니까 쉽게 또 읽, 읽고 문제 풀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학습할 에스비는 다 해봤고요. 자, 이제 워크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사십팔 페이지. Do the puzzle. 자, 이번에는 퍼즐이 나왔는데 어떻게 되어 있냐면 단어 두 개가 그림이 있고 가로 세로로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중요한 것은 번호가 써 있기 때문에 일 번일 때는 일 번, 이 번일 때는 이 번에다가 적어주면 됩니다. 자, 먼저 읽어볼까요? Sun, bud, nut, bun, rug, gun, run, hug. 자, 선생님이 조금 빨리 읽었으면 친구들은 천천히 다시 읽어주면 돼요. 자, 그러면 먼저 일 번부터. 일 번은 이렇게 세로로 써주는 걸로 번호가 되어 있으니까 on, sun 써줬고요. 얘는 bud였죠. B, B 써주고 on은 똑같으니까 안 써도 되고 D, bud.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해주면 됩니다. 자, 삼 번, 사 번 한번 해볼까요? 자, 삼 번이 세로, 사 번이 가로예요. 자, 삼 번 nut, nut, n, a, t, nut. 얘는 bun이었죠. B, on, bun. 자, 이렇게 읽으면서 발음을 하나하나 음가를 소리를 내면서 하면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어요. 그래서 다 읽으면서 써보고 그 다음에 어, 내가 번호에 맞게 썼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세요.
잘 했는데 오 번 쓸 거를 육 번에다 쓰면 전혀 다르게 답이 달라지겠죠. 두 개가 다 틀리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그래서 꼭 번호에 맞게 썼는지, 세로가 홀수 번호, 가로가 짝수 번호인 거 기억하고서 써주면 됩니다. 자, 다 풀었으면 이제 사십구 페이지예요. Write the words. Write the words. 자, 그림이 있고요. 밑에 단어를 써주는 건데 두 번씩 써주면 돼요. 자, 일 번 pop. 이거는 우리 전에 배웠던 오 모음이죠. Log, cut. 이것도 오 모음이네요. Pot, tub, run. 자, 두 개는 오 모음이고 나머지는 U 모음이에요. 그래서 친구들이 읽으면서 발음을 해보고 써주면 되겠죠. P, up, pop, P, up, pop 이렇게 읽으면서 써주면 됩니다. 자, 우리 육 번까지 써볼게요. 자, 그리고 이제 밑에는 write and draw. 자, 우리 많이 해봤던 거죠. Odd, on, ut 이렇게 U 모음의 조합이 나와 있고요. 여기에 빈칸이 있어서 내가 그리고 싶은, 내가 쓰고 싶은 단어를 찾아서 써주면 돼요. 자, 그러면 odd, 뭘 넣으면 좋을까요? 친구들이 배웠던 것 중에 선생님은 예쁜 꽃을 그리고 싶어요. 꽃송이 bud이었죠. bud. 그러면 B 써주고 bud 예쁘게 그려주면 되겠죠. 그리고 on, 어, 맛있는 빵을 먹, 그리고 싶다. 그럴 땐 bun 해서 bun 그려주면 되고, ut, 자르겠어. 난 종이를 자를 거야. 할 때 cut 그리고 써주면 되겠죠. 선생님이 얘기한 거 외에도 친구들이 하고 싶은 거 그려주면 됩니다. 자, 우리 여기까지. 자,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 넘어갈게요. Write the words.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. 우리 앞에는 조금 썼다면 이제는 더 많이 쓰는 거. 그리고 우리가 배웠던 단어들을 다 써보는 거예요. 자, 먼저 읽어볼게요. On, sun, on, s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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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un. 네 번 써주면 돼요. 자, 이 번도, 이 번부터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on으로 끝나는 U 모음이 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bun, run, gone 발음을 하면서 써주면 됩니다. 자, 오 번은, 오 번, 육 번은 odd, 칠 번, 팔 번은 ut 조합이에요. 그래서 bud, b, ud, bud, m, ud, mud, K, ut, cut, n, ut, nut 이렇게 발음하면서 써주면 됩니다. 이렇게 우리가 배웠던 것들을 읽을 줄도 알고 또 써볼 줄도 알고 하면서 이제 학습을 완벽하게 할 수 있게끔 많이 연습을 해주면 도움이 될 거예요. 자, 이렇게 우리 워크북을 다 마쳤고요. 다음 시간에 우리 유닛 팔, 팔 과의 마지막 스토리랑 그다음에 마지막 write 두 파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. 그리고 우리 activity sheet하고 테스트 준비해서 같이 문제도 풀어보고 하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